자, 이번에는 24년 1회 산업기사 영역에 있어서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복원문항 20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과목의 특성상 그 문제에 대한 기준을 같이 띄워서 비교하는 형태로 간단히 골라보는 형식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직류 전기철도 시스템이 매설 배관 또는 케이블과 인접할 경우에 누설 전류를 피하기 위해서 최대한 이격을 시켜야 한답니다. 이때 주행 레일과는 최소 몇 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해야 하는가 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이에 대한 규정을 보면 직류 전기철도 시스템이 매설 배관 또는 케이블과 인접할 경우 누설 전류를 피하기 위해 최대한 이격시켜야 하고, 이때 주행 레일과 최소 1m 이상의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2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저압 가공 전선이 건조물의 상부 조영제 위쪽으로 접근하는 경우 저압 가공 전선과 건조물의 조영제 사이의 간격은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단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랍니다. 자, 우선에 여기 보시면 저압 가공 전선과 건조물의 조영제 사이의 간격에 대한 규정을 띄워놨습니다. 자, 일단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이거 아니겠습니까? 상부 조영제 위쪽에 접근할 때 이 가공전선과 건조물 조영제 사이의 간격, 그쵸? 자, 일단 이 간격을 보면 표준 간격은요 2m입니다. 근데 다만 이런 게 있습니다. 전선이 고압 절연 전선, 그리고 특고압 절연 전선 또는 케이블인 경우에는 어떻더라? 1m더라. 그래서 답은요 여기에 있는 2번 이렇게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문제입니다. 금속관 공사에 의해 저압 옥내 배선 시설할 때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다시 금속관 공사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보기를 보면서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은 금속관 내에서 접속점이 없어야 합니다. 그쵸? 요거는 당연스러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금속관은 콘크리트에 매설할 경우 그 두께가 1.2mm 이상이어야 한답니다. 실제 콘크리트에 매설하는 경우에는 1.2mm 이상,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야 하더라 나와 있습니다. 이 외에는 1mm 이상으로 해야 하더라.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관의 끝부분 및 안쪽 면은 전선의 피복을 손상하지 않도록 매끈해야 하더라. 솔직히 이거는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스러운 거더라, 이렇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네 번째 보시면 전선은 옥외용 비닐 절연 전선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 금속관 공사에 대한 항목을 보면 전선은 옥외용 비닐 전선을 제외한 절연 전선일 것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문제입니다. 지중통신선로 설비에 대한 규정에서 지중 공가 설비로 사용하는 광섬유 케이블 및 동축 케이블의 최대 지름은 몇 밀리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에 지중통신선로 설비 시설에 관한 규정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지중 공가 설비로 사용하는 광섬유 케이블 및 동축 케이블은 지름 얼마 이하일 것? 22mm 이하일 것. 그러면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최대로 쓸 수 있는 건 22mm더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동차도 전용 터널 안에 저압 배선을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해 시설하는 경우에 저압 배선의 노면상 높이는 몇 미터 이상으로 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터널 안 전선로의 시설에 관한 규정이 있는데, 자, 일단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자동차도 전용 터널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에 자동차도 전용 터널 기준의 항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저압전선 같은 경우에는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시설을 해야 하고요. 이를 레일면상 또는 노면상 2.5m 이상의 높이로 해야 하더라. 뭐 참고 삼아 고압 전선도 보면 얘는 노면상 3m 이상의 높이로 해야 하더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은 저압 배선에 대해서 물었기 때문에 2.5m 이상으로 해야 된다. 2번 고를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참고적으로 하나만 더 보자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기준에서는 이때 저압전선은 노면상 2.5m 이상의 높이로 유지해야 하더라. 그래서 뭐 하나 체크를 해보자면 어쨌든 이 저압전선 기준에서는 싹 다 높이가 어떻더라? 2.5m 이상이 되어야 하더라. 그래서 뭐 자동차도 전용 터널이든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이든 저압 기준에서는 높이 기준은 같더라. 이렇게 한번 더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관등회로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즉 관등회로의 정의를 물었는데 이 관등회로라고 하는 것은 방전등용 안전기 또는 방전등용 변압기로부터 방전관까지의 전로를 의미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정의 다시 한번 보시면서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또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에서 목주, A종 철주 또는 A종 철근 콘크리트 주를 전선로의 지지물로 사용할 수 없는 보안공사는? 하고 물었습니다. 실제 목주나 A종 주를 사용할 수 없는 보안공사는 제1종 특고압 보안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지물 종류에 따른 지지물 간 거리해서 뭐 보안공사에 대한 표가 나와 있는데 보시면 제1종 특고압 보안공사는 목주와 A종 주를 사용할 수 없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B종 철주 또는 B종 철근 콘크리트 주를 사용하는 특고압 가공 전선로의 경간은 몇 미터 이하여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일단 보면 앞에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안공사에 대한 거였지만 지금 이 여덟 번째 문제는 보안공사에 대한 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일반 기준에 대한 표가 하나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표준 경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주나 A종주는 150m, B종주는 250m, 그 다음에 철탑은 600m. 근데 지금 보면 특고압 가공 전선로의 경간은 하고 물었는데 이 외에 뭐 중성적 다중접지를 했다던가 자동 차단 장치를 했다던가 이런 조건이 없습니다. 그죠? 그럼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표준 경간 기준으로 해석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은 250 요 놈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뭐 부가적으로 요런 조건이 언급이 되어 있었다면 그때는 150 요거를 고를 수 있겠죠. 근데 지금은 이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250을 고를 수 있겠더라. 다음으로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고압 옥내 배선의 공사법이 아닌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단 건조한 장소로서 전개된 장소 기준이다 라는 부가적인 조건을 줬습니다. 자, 여기 고압 옥내 배선 등의 시설에 관한 규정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고압 옥내 배선은 다음에 따라 시설해야 하더라. 자, 그래서 요 중에 하나에 의해서 시설해야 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애자 사용 공사. 자, 얘를 쓸 때에는 조건이 있죠. 건조한 장소로서 전개된 장소에 한한다. 근데 지금 주어진 조건 자체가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애자공사 쓸 수 있겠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케이블 공사, 그리고 세 번째 케이블 트레이 공사. 아, 얘들 중에 하나를 가지고 고압 옥내 배설을 해야 되네. 그러면 이에 대한 공사법이 아닌 것은 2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지요. 다음으로 열 번째 문제입니다. 플로어 덕트 공사 시에 사용하는 절연 전선을 단선으로 하려면 전선의 단면적이 몇 스퀘어 이하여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단 알루미늄 선이 아닌 경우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동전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에 관한 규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플로어 덕트 공사의 시설 조건이 나와 있고요. 보면 전선은 절연 전선이어야 하더라. 그리고 때때로 한 번씩 장난치는 게 전선의 종류죠. 그죠? 자, 여기서 이 절연 전선은 옥외용 비닐 절연 전선은 제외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전선은 연선일 것. 근데 아래쪽에 보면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다만 단면적 10 스퀘어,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16 스퀘어 이하인 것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요런 조건 하에서는 연선을 쓸 필요가 없다. 다르게 말하면 단선으로 써도 된다. 이런 말이겠죠. 그죠? 그럼 자 볼게요. 지금 알루미늄 선이 아닌 기준으로 단선으로 할 때 몇 스퀘어 이하여야 하는가라고 물었기 때문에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요놈, 즉 10 스퀘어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알루미늄 선으로 물었다면 그때는 답을 16 스퀘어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개 구분해 주십시오.
다음으로 11번째 문제입니다. 태양전지 발전소에 시설하는 태양전지 모듈 그리고 전선 및 개폐기, 기타 기구의 시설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솔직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에 대한 규정을 모르더라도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충전 부분은 노출되지 않도록 할 것. 두 번째, 태양전지 모듈의 프레임은 지지물과 전기적으로 당연스럽게 완전하게 접속을 시켜야 된다. 그쵸? 그 다음 세 번째, 태양전지 모듈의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에 접속점에 장력이 가해지도록 한다. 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쉽게 말하면 접속점에 힘이 가해져야 한다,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내용에 의거하면 전선을 접속했을 때는 이 전선에 힘이 가해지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답은 당연스럽게 3번이 되겠구나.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에 대한 규정을 모르더라도 야, 이놈이 답인데? 라는 느낌으로 고를 수 있겠죠. 그죠? 체크해 줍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뭐 옥내 시설하는 경우에는 금속관, 가요전선관, 케이블 공사로 할 수 있더라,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쨌든 답은 이렇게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될 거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째 문제입니다. 전기 자동차 충전소에서 충전장치의 충전 케이블 인출부는 옥외용의 경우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 이상에 위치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전기 자동차 충전장치 시설 중에 일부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전기 자동차의 충전장치는 다음에 따라 시설해야 되더라. 충전장치의 충전 케이블 인출부는 옥내용 같은 경우에는 지면으로부터 0.45m 이상, 그리고 1.2m 이내, 그리고 옥외용 같은 경우에는 지면으로부터 그냥 0.6m 이상에 위치해야 된다. 자, 다시 지금 우리가 고르고자 하는 게 뭡니까? 옥외용 기준하에 지면으로부터 높입니다. 그쵸? 그러면 옥외용 봤을 때 얼마 이상? 0.6m 이상. 그래서 답은 3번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째 문제입니다. 피뢰 등전위 본딩을 해서 피뢰 시스템의 등전위화를 해야 하나 본딩 도체로 직접 접속할 수 없는 장소인 경우에는 무엇을 이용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이에 대한 규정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딩 도체로 직접 접속할 수 없는 장소의 경우에는 뭘 이용한다? 서지 보호장치를 이용한다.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2번 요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4번째입니다. 저압 연접 인입선. 물론 이제는 다르게 우리가 이웃 연결 인입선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놈은 폭 몇 미터를 초과하는 도로를 횡단하지 않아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실상 연접 인입선은 5m 초과하는 도로를 횡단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규정이 나와 있죠. 그죠? 참고적으로 봐주십시오. 그리고 그 외쪽으로 인입선에 분기하는 점으로부터 100m를 초과하는 지역에 미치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옥내를 당연스럽게 통과하지 않아야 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간단히 안내를 좀 드리자면, 실제 지금 이 연접 인입선의 용어가 이웃 연결 인입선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시험 문제에서 연접 인입선 이 용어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상 뭐 요놈과 요놈, 우리가 변경되기 전 용어와 변경된 용어를 조금 같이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문제를 보면 가로에서 이웃 연결 인입선이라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참고로 넣은 겁니다. 요거는 제가 넣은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얘가 없이 이렇게 구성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살펴봅니다. 다음으로 15번째 문제입니다. 전기 저장 장치를 시설하는 곳에 설치해야 하는 계측 장치가 아닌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전기 저장 장치를 시설하는 곳에 설치해야 되는 계측 장치 기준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어떤 걸 계측해야 됩니까? 2차 전지 출력 단자의 전압, 전류, 전력, 충반전 상태, 그리고 주요 변압기의 전압, 전류, 전력을 계측하는 장치를 시설해야 됩니다. 그럼 이에 따라서 답을 골라보면, 자, 일단 주요 변압기의 전압, 이거 계측하는 장치 있어야겠죠. 2차 전지 출력 단자의 전압 계측하는 장치 필요합니다. 주요 변압기의 전력 계측하는 거 필요합니다. 근데 2차 전지 출력 단자의 주파수, 얘는 여기에 요구하는 계측 장치가 아니다. 그죠? 물론 여기 오타가 하나 보이네요. 2차 전지인데 2자 전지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좀 정정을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답안은 우리가 4번으로 볼 수 있겠더라. 다음으로 16번째 문제입니다. 사용 전압이 400V 초과 1kV 이하인 방전 등의 관등회로의 배선 공사 방법이 아닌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단 건조하고 전개된 장소에 한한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관등회로 배선에 대한 기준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관등회로의 사용 전압이 400V 초과이고 1kV 이하인 배선은 그 시설 장소에 따라서 합성 수지관 공사, 금속관 공사, 가열전선관 공사나 케이블 공사 또는 아래 표 중에 한 방법에 의하여야 한다. 자, 그래서 아래 표를 보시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개된 장소에 있어서 건조한 장소에는 애자 공사, 합성수지 몰드 공사, 그리고 금속 몰드 공사를 쓸 수가 있더라. 그러면 우리 여기 주어져 있는 보기상에서 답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자, 보면 일단 건조하고 전개된 장소에 한한다고 줬습니다. 그럼 이때는 우리가 요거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보면 금속 몰드 공사 할 수 있더라. 합성수지 몰드 공사 할 수 있더라. 그 다음에 애자 사용 공사도 할 수 있더라. 그러면 할 수 없는 것은 버스 덕트 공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 되더라.
다음은 17번째 문제입니다. 22.9kV의 특고압 가공전선로를 시가지에 시설할 때 전선의 단면적이 몇 스퀘어 이상인 절연전선을 사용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시가지 등에서 특고압 가공전선로를 시설할 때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자, 100kV 미만인 경우에는 쭉 봤을 때 단면적 55 스퀘어 이상의 경동연선을 써야 하더라. 참고적으로 하나 더 보면 100kV 이상이라면 단면적 150 스퀘어 이상의 경동연선을 써야 하더라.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주어진 전압이 뭐다? 22.9kV더라. 그러면 100kV 미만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55 스퀘어 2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8번째 문제입니다. 시가지에 시설하는 단선의 통신선을 특고압 가공전선로에 지지물에 시설하려면 지름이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에 관한 규정에 있어서 여기 두 번째 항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가지에 시설하는 통신선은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해서는 안 된다. 기본적으로는 여기에 시설하면 안 되더라. 다만 통신선이 절연전선과 동등 이상의 절연 성능이 있고 인장 강도 5.26kN 이상인 것, 또는 연선의 경우 단면적 16 스퀘어, 단선의 경우에는 지름 4mm 이상의 절연전선 또는 광섬유 케이블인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런 조건 하에서는 여기에 시설해도 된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보면 단선의 통신선을 여기에 시설하려면 지름이 얼마나 돼야 돼요? 이렇게 물었죠. 그러면 이 조건, 즉 시설될 수 있는 조건 하에서 단선의 경우 지름 얼마 이상 되면 되더라? 4mm 이상 되더라. 그래서 답 2번 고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연선으로 나왔고 단면적을 물었다면 그때는 16 스퀘어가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이런 문제가 나왔더라. 다음으로 19번째 문제입니다. 발전기에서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가 동작되어야 하는 경우는 하고 물었습니다. 물론 제가 여기 우측에 발전기 등의 보호장치에서 이에 관계된 규정을 띄워놨는데, 솔직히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보기를 살포시 보면 답이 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전기에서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 장치가 동작한다는 것은 뭔가 이상이 생겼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우리가 봤을 때 이거는 누가 봐도 이상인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만 고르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용량 2000kVA 이상인 수차 발전기의 thrust 베어링 온도가 하강하는 경우, 온도가 떨어진대요.
그럼 요거는 이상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이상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온도가 높아진다면 이상이 이거 좀 뭔가 좀 있겠는데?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온도가 떨어진 경우에는 이상이 없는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두 번째 봅니다. 정격 출력 10,000kW를 초과하는 증기 터빈의 thrust 베어링 온도가 하강하는 경우. 그럼 얘도 1번에서 제가 언급했던 것과 똑같이 얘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용량이 10,000kVA 이상의 발전기가 정격으로 운전하는 경우. 아니, 정격으로 운전한다는 것은 그냥 정상 상태로 운전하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얘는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근데 네 번째, 발전기에 과전류나 과전압이 생긴 경우, 야, 요거는 이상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답을 4번으로 고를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참고 삼아서 이 내용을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조금 잘렸죠? 그냥 공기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공기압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규정도 있더라. 실제 뭐 요 규정에 대해서도 몇 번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더 봐놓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 문제 살펴봅니다. 마지막 20번째 문제입니다. 순시 트립 전류에 따른 분류에서 주택용 배선 차단기의 정격 전류를 IN이라고 할 때 B형의 순시 트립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물론 요거에 대한 걸 알아야 됩니다. 그쵸? 근데 저는 뭐 이렇게 또 한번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B형, C형, D형이 있다. 우리가 뭐 영문을 가지고 뭐 숫자 배열 순서, 영문을 순서대로 쓰면은 자, 첫 번째가 A입니다. 두 번째가 B가 됩니다. 그럼 세 번째는요, C가 될 거예요. 그쵸? 그럼 보세요. 우리는 B 기준으로 지금 먼저 살펴볼 겁니다. 그러면 얘가 2의 개념을 갖고 있다면 2 다음에 뭐가 되죠? 그렇죠? 3이 와야겠죠? 그래서 3이 옵니다. 그리고 실제 이러한 순시 트립에 따른 구분에 있어서 이 정격 전류는요, 기본적으로 이 다음에 5의 배수 기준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 5, 10, 20 다 5의 배수죠. 근데 얘를 이렇게 들고 갈게요. 3 다음에 뭐가 온다? 5가 온다. 그 다음 이 5가 앞으로 갑니다. 여기서 2배가 되어요. 다시 요 놈이 앞으로 가요. 다시 어떻게 된다? 2배가 되어요. 이렇게. 자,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런 거죠. 요 뒤에는 뭐가 붙습니까? 정격 전류요. IN들이 붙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초과, 뒤에는 뭐 기준? 이하 기준. 그래서 B형 같은 경우에는 정격 전류의 3배를 초과, 5배 이하더라. 그 다음에 C형은 정격 전류의 5배 초과, 10배 이하. D형은 10배 초과, 수배 이하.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번 다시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뭐 B형에 대해서 우리가 골라야 되기 때문에 답은 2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24년 1회에 출제가 되었던 수문항의 체크가 끝이 납니다. 물론 우리가 봤던 이 수업 문제도 복원 문제긴 하지만 이 CBT 특성상 여러분 시험에서는 이 문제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다르게 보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이 수문항은 무조건 내 시험에 나오구나 이게 아니라, 아, 요런 게 나왔구나, 참고용으로 보면 좋겠네, 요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저와 함께하는 내용들이 여러분 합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